치아를 스무 배에서 서른 배 정도 확대시켜주는 치과용 현미경을 통해 치아를 바라보면 우리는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막힌 근관이라든지 치아에 있는 균열들을 우리는 보고 직접 치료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현미경은 원인을 보는 거지 원인을 제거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우리는 깊은 원인을 통해 치아를 보지만 진료를 하기 위해서는 막힌 곳을 뚫고 균열을 보고 메우는 작업을 합니다. 균열이 뿌리 끝까지 내려가 있는 경우에는 발치만이 답이 될 것이고, 막혀있는 근관을 뚫지 못하면 치아를 발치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미경을 통해 자세히 보고 직접 보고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치아를 좀 더 많이 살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